전속력으로 엉덩이 들고 이렇게 네 시간을 타야 됩니다. 그래야지 얼음 위에서 다섯 시간을 견딜 수 있습니다. 전속력으로 이렇게 페달을 전속력으로 밟고 네 시간을 일 분 일 초도 쉬면 안 됩니다. 이렇게 네 시간을 타야지 얼음 위에서 맨발로 다섯 시간을 견딜 수 있습니다. 음. 와, 야, 축제 개막식에서 얼음 위에서 맨발로 네 시간 오십 분 도전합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얼음은 빙하를 뜻하는 것이고 맨발의 사나이 발은 아픈 지구를 표현하는 것입니다. 아.
얼음 위에서 오래 서 있기 세계 기록 보유자인 조승환 씨가 자신의 기록을 또다시 경신했습니다. 무려 네 시간 사십오 분 동안 맨발로 얼음 위에 서 있었는데요. 조 씨는 기후변화로 빙하가 심각하게 녹아내리고 있음을 알리기 위해 도전에 나섰다고 밝혔습니다. 이태희 기자의 보도입니다.
맨발로 얼음 위에 올라간 환경운동가 조승환 씨. 주먹을 불끈 쥐며 기록 경신 의지를 다집니다. 일반인은 오 분 이상 버티기 어렵다는 도전. 지켜보던 사람들도 조 씨의 손을 잡으며 응원을 보냅니다. 두 발은 빨개지고 근육이 굳어 감각도 느끼기 어려운 상태가 됐지만 조 씨는 도전을 멈추지 않았고 자신이 세운 세계 기록보다 오 분 늘어난 네 시간 사십오 분을 달성하고 나서야 얼음 위에서 내려왔습니다.
세계 신기록을 달성했습니다.
조 씨는 이천십칠 년 일본 후지산, 이천이십일 년엔 한라산 맨발 등반에 성공하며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. 조 씨는 고통을 견디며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알려나가는 일을 계속하고 싶다고 말합니다.
얼음은 빙하를 뜻하는 것이고 맨발의 사나이 발은 아픈 지구를 표현하는 극강의 퍼포먼스입니다. 전 세계에 울림을 주면 좋겠다.
세계 신기록 달성에 성공한 조 씨는 앞으로 오 분씩 기록을 더해 미국 유엔 본부 앞에서 얼음이 일곱 시간 서 있기 도전에 나서겠다는 각오입니다. 티비조선 이태희입니다.